이리 온나 옆에 내 옆에 어? 이리 온나. 이게 같이 인사를 해야지. 구독자 천 명만 만들려면 어? 이, 이쁜 사람 있어야 된다. 이쁜 사람 있어야 천 명 될 수 있는데. 아이고, 오늘 모처럼 만에 비가 좀 그쳤습니다. 에, 오늘은 제가 여기 얼마 전에 부산에 이거 밝은 눈 안과 그 사인 찍는데, 에, 오늘도 여기 우리 유일한 서울의 업체 유케이웍스, 어, 여기 오늘도 밝은 눈 안과에 알판 철거 하러 왔습니다. 알판에 필름이 자꾸 일어나 가지고 그렇다 해서 이게 알판을 철거하고 거기다 유리를 할 모양입니다. 예, 오늘 할 작업은 여기 보이시죠? 알판. 여기 알판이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어, 일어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유리로 교체를 하려는데, 그 위에는 지금 팔 층에는 하나 했고, 지금 이제 칠 층부터 해서 내려갈 예정입니다. 예, 뭐 작업이 이런 거는 뭐 힘든 작업은 아닌데 조심해서 해야 되고.
아차, 그게 있어야 되는데. 저 저에 오늘 하루 일 알겠나? 응?
짜잔, 육 층에 왔습니다. 칠 층 금방 했고, 육, 오, 사, 삼, 이, 다섯 개나 남았네.
이.
네. 알판 띄고 나면 요렇게 됩니다. 요렇게 되는데 이제 석고를 목수분들 두 분 오셨대. 우리 그, 그분들도 서울에 계신 분인데 저희가 한 이 년이 십 년 넘게 됐습니다. 아이, 참 반갑네. 오랜만에 보니까. 아, 덥다. 근데 너무 덥다. 너무너무 덥다. 아직 네 개 남았네.
네 개만 하면 된다.
네 개나 남았네.
유유네.
네 개나 남았어. 자,
안 본 눈 찹니다. 고마서 아유 참내 책이네.
병원에 진료가 있어가지고 이 층은 좀 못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이 층 작업 하겠습니다.
예, 저희는 이제 작업 마쳤습니다. 마쳤고 여기 이제 시공하고 나면 남는 찌끄, 찌끄레기 폐기물 싣고 이렇게 집에 갈 겁니다. 에이, 좋다. 진짜 이제 더위와의 전쟁이다. 노가다의 최고의 적은 내가 볼 땐 더위다, 더위. 맞지야? <laughs> 아, 오늘 뭐 간단한 철거인데 그래도 이런 철거는 어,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. 다른 기물을 혹시 파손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높이가 있다 보니까 또 자칫 다칠 수도 있고 이런 거는 뭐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봐가면서 하나하나 지금 이제 요 목수 사장님 받고 있죠. 이제 그러면은 위에서는 지금 저 위에서부터는 유리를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. 칼라 유리를 붙여 내려오는데, 아, 저는 이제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리 온나 옆에, 내 옆에, 어? 이리 온나. 이게 같이 인사를 해야지. 구독자 천 명 만들려면, 어? 이, 이쁜 사람 있어야 된다. 이쁜 사람 있어야 천 명 될 수 있는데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아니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, 어, 다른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호야, 인사해라. 예, 고맙습니다 해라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<laughs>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 뒷고기.